이번 시간은 행위능력 공부할 건데요. 행위능력은 제한능력자, 그래서 미성안 중심으로 시험 문제가 나오죠. 미성년자가 주로 나오는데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도 좀 나오죠. 그런데 2018년도에는 의사능력, 그래서 의사무능력자의 행위에 대해서 나왔죠. 그래서 의사무능력자가 계약을 체결했을 때, 네, 옳은 것은 이번에 의사무능력 상태에서 추인하더라도 그 계약은 무효다. 무효가 되는 게 맞죠. 무효행위 추인이 인정되려면 무효원이 소멸한 후에 해야지 돼요. 무효원이 있는 상태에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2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시고 그 다음에 3번 문제로 가시는데 미성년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 중에 4번 미성년자는 타인의 임의 대리인이 될 수 없다 그랬는데 그냥 풀자면 대리는 행위 능력자임을 요하지 않죠. 그래서 미성안이 다 대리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성년자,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이 다 대리인이 될 수 있다. 네, 그래서 4번 틀린 설명. 그런데 이제 미성년자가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우리 권처형이 있는데 혼인을 취소했대요? 혼인을 취소했대요? 네, 이렇게 되죠. 네, 알고 봤더니 사실 무근이야. 예, 그래서 무근임 이렇게 되죠. 무근임. 뭐 우리가 보셨던 대리는 행위 능력자를 요하지 않는다 하는 문제가 나와 있고요. 나머지 내용들은 또 문제를 보시면서 더 보충해보죠. 4번 문제 보시면 미성년자 옳지 않은 것은 4번에 보시면 법정 대리인인 부모가 자의 근로계약을 대리할 게 아니죠. 근로계약은 미성년자가 단독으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얻어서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법정 대리인 부모가 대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근기법에 규정이 있는 거죠. 4번 정답이다. 그 다음에 5번 문제로 가시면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여기서 디귿번에 미성년자가 법정 대리인 동의 없이 채무를 면제한 경우 그 면제는 효력이 없다 그랬는데 우리 동의 없이 행위를 하게 되면 취소할 수 있게 되죠.
효력이 없는 게 아니죠. 근데 취소할 수 있다는 것은 그게 전제가 일단 유효예요. 일단 유효인데 취소를 하게 되면 처음부터 무효로 바뀌죠. 소급해서 무효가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디귿번 틀렸고, 그 다음에 리을번 보시면 법정대리인 동의가 있었는지 여부는 법률행위 명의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명의가 아니고 실질적으로 누가 했느냐, 실질적으로 판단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엄마가 가서 학원 상담 다 해놓고 나중에 애가 이름만 썼다고 애가 계약을 다 한 게 아니죠. 그래서 디귿, 리을 명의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다. 그 다음에 6번에 가시면 옳지 않은 것이 나와 있는데요. 기역번 법정 대리는 영업의 일부를 한정하여 영업 허락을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영업 허락할 때 영업의 종류를 특정해서 할 것이지 일부만 허락하는 것은 안 된다고. 특정해서 해야지 포괄적 허락이나 일부에 대한 허락 이런 것은 안 된다. 그 다음에 미성년자에 대한 처분동의 취소와 영업허락의 취소는 이게 협의의 취소가 아니죠. 그래서 강학상 철회의 의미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래효가 되겠습니다. 기역, 니은 다 틀렸고, 그 다음에 법정 대리는 그의 동의 없는 미성년자의 법률행위를 취소할 수 있으나 미성년자는 동의를 얻어 취소할 수 있을 뿐이다. 또 틀렸는데, 우리 취소권자는 제착사강 대승 이렇게 돼서 제한능력자가 취소할 수 있다고요. 제한능력자가 취소하는 건 돼. 추인하는 건 안 되죠. 추인은 능력자가 된 후에 할 수 있다. 아니면 법정대리 동의를 받아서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리을번 미성년자가 법정대리인 동의를 얻지 않고 행한 법률행위를 직접 취소하는 것은 금반의 원칙상 허용되지 않는다. 우리 허용된다는 거죠. 근데 신의칙의 한계 그러면 제기강이 있죠. 제한능력자 보호가 우선이야. 야, 얘가 법정대리인 동의를 얻지도 않고 이렇게 계약을 맺었네. 와, 근데 취소를 한다네. 싸가지 없어. 그래도 싸가지 없는 제한능력자를 보호해줘야 돼. 그래서 금반의 원칙을 여기다 적용할 게 아니다. 미음번 틀렸네요. 부모가 대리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근로계약을. <clears throat> 다 틀렸고, 그 다음에 7번 문제로 가시면 7번에 옳지 않은 것은, 네, 5번에 보시면 영업 허락에 대한 그 제한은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 그래야지 되죠. 그래서 5번 틀렸습니다.
영업허락을 취소 또는 제한할 수 있는데 그때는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네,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8번, 9번은 좀 지나가 주시고 10번 문제로 가시면 10번에 옳지 않은 것은 1번에 피성년 후견인은 의사 능력이 있더라도 단독으로 위한 대리행위를 할 수 없다. 우리 대리는 될 수 있다니까요. 미성안이 다 될 수 있다고. 대리는 행위 능력자를 요하지 않으니까 그 대리행위 할 수 있다. 있기 때문에 그것을 나중에 본인이 취소하는 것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10번에 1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1번에 옳지 않은 것은 1번 피성년 후견인이 성년 후견인의 동의를 얻어 단독으로 체결한 토지 매매 계약은 취소할 수 없다 그랬는데 피성년 후견인의 행위는 언제나 취소할 수 있죠. 취소할 수 있다. 동의를 얻었어도 마찬가지야. 예. 동의를 얻어서 한 경우에도 취소할 수 있다. 다만 취소할 수 없는 경우가 있지만 그것은 취소할 수 없는 행위로 정했을 때, 그 범위에 있을 때, 그리고 일용품의 구입 같은 경우에는 취소할 수 없다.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두시고 12번 보시면 옳지 않은 것은 5번인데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처리 능력이 부족한 사람한테는 성년후견이 아니고 한정후견 심판을 하게 되죠. 성년후견 개시 심판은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됐을 때 성년후견 심판한다는 것이다. 5번 틀렸죠. 그 다음에 13번 가시면 옳은 것은 그랬는데요. 여기는 2번 보시면 가정법원이 성년후견 개시 심판을 하는 경우 취소할 수 없는 피성년 후견인의 법률의 범위를 정할 수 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취소할 수 없는 범위를 정했어. 그럼 취소할 수 없죠. 네, 범위를 정할 수 있다는 것이다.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를 넘어가시면 15번인데요. 제한 능력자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여기서 2번 성년 후견 개시 원인이 소멸됐을 때 종료 심판을 본인이 청구할 수 있죠. 청구할 수 있는 사람 본배 사후검사장, 본배 사후검사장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본인이 할 수 있죠. 그래서 2번 정답. 그 다음에 16번 가시면 제한 능력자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인데 4번에 보시면 특정 후견 심판을 할 때는 기간을 정하거나 3의 범위를 정해야지 되죠. 4번 정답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7번 문제로 가시면 옳지 않은 것은 4번에 제한능력자의 취소권은 재판 외에서 의사표시라는 방법을 행사할 수 있다. 이제 취소의 문제인데 재판상 할 수도 있고 재판 외에서 할 수도 있는 거죠. 없다 그랬으니까 틀린 것이다. 꼭 재판으로 해야 돼? 말도 안 되죠. 네. 그건 이제 우리 취소편에서 또 볼 얘기고요. 18번 보시면 18번에 미성년자 갑과 행위능력자 을간의 매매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네, 미성년자 갑의 행위예요. 그런데 4번에 계약 체결 시 을이 갑에게 나이를 물었을 때 갑이 만 20세라고 답하였다고 하더라도 취소할 수 있다. 취소권이 배제되는 속임수가 아니죠. 속임수가 되려면 말만 해서는 안 되고 뭔가 동의서를 위조한다든지 인감증명서를 위조한다든지 같이 뭔가 적극적인 뭔가 행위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판례는 적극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19번 가시면 옳지 않은 것은 제한능력자 상대방 보호와 관련해서 옳지 않은 것은 4번인데 선의 상대방은 제한능력자 측에서 추인하기 전까지 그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는데 이때 철회의 상대방 제한능력자도 포함된다는 것이다. 제한능력자에게도 할 수 있어요. 확답 촉구는 결정권을 가진 사람에게 해야지 되죠. 그래서 제한능력자한테 하면 안 되고 능력자가 됐을 때 할 수 있는 거죠. 제한능력자일 동안에는 법정 대리인에게 해야 돼요. 예. 여기 나중에 무권대리 가서도 무권대리에서 최고는 본인에게 해야죠. 그런데 철회는 이걸 무권 대리인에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연결이 되죠. 그냥 철회하는 거니까 그 자리에서 그냥 계약서 찢어버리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것이다. 자, 20번 가시면 미성년자인 갑은 자신 소유인 컴퓨터 한 대를 200만 원에 팔기로 을과 매매 계약을 체결하였다. 옳은 것은 인데 4번에 갑이 사술로서 을로 하여금 법정 대리인의 동의가 있는 것으로 믿게 한 때는 갑은 계약을 취소하지 못한다. 속임수에 의한 취소권 배제죠. 그래서 4번 맞는 설명이다. 자, 21번 문제로 가시면 미성년자 갑이 법정 대리인 을의 동의 없이 한 법률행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네. 그런데 5번에 보시면 갑이 성년자인지에 대한 거래 상대방의 물음에 단순히 대답하지 않은 경우 갑은 을의 동의 없음을 이유로 법률행위를 취소할 수 없다 그랬는데 그냥 대답하지 않은 것이 속임수는 아니죠. 그래서 취소할 수 있다는 것이다.
속임수에 의한 취소권이 배제되려면 뭔가 적극적인 행위가 있었어야 돼요. 네, 그런 거죠. 그 다음에 22번 문제인데 만 17세인 갑은 그러면 미성년자다 이 말인 거죠. 법정대리인의 동의 없이 자신의 골동품을 을에게 1,000만 원에 처분하면서 동의 없이 했습니다. 단순히 자신이 성년자라고만 했죠. 이런 걸 속임수로 볼 수는 없겠죠. 1개월 후 갑은 법정대리인 몰래 그 매매대금 1,000만 원 중 700만 원으로 오토바이를 구입하였고 300만 원은 현재 보관 중이다. 300만 원 현존이익이 있는 것이고 700만 원은 오토바이로 바뀌어서 현존하고 있는 거죠. 옳은 것은 4번에 보시면 갑이 단순히 성년자라고 한 것만으로는 취소권이 배제되지 않는다. 그냥 말만 한 거 가지고는 속임수가 아니다 이 말인 거죠. 네, 이렇게 두시고 그 다음에 23번 가시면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번에 보시면 미성년자가 매매계약을 체결한 후 친권자의 동의를 얻어 상대방에 대하여 이행을 청구한 경우 계약을 추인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원래 미성년자가 청구해서는 안 되지만 친권자의 동의를 얻어서 미성년자가 청구하는 것은 법정추인이 될 수 있는 거죠. 법정추인. 법정추인 사유 그러면 이청경 담양강이 있다. 이청경 담양강. 네, 청구. 이 청구를 말하는 것입니다. 추인한 것으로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리을번 보시면 피성년 후견인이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성년 후견인의 동의가 있는 것으로 믿게 사수를 쓴 경우에도 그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피성년 후견인은 성년 후견인의 동의가 있는 것으로 속임수를 썼어도 취소할 수 있죠. 피성년 후견인은 성년 후견인의 동의를 받아도 취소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동의가 있는 것으로 속임수를 쓰는 것은 미성년자와 피한정 후견인에서만 되는 거고 성년 후견인은 아닌 거죠. 피성년 후견인은 아니다. 네, 그래서 리을번은 옳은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목적은 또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